아멘. 할렐루야. 사십일 사순절 갈보리 새벽기도회를 통하여 요한복음에 기록되어 있는 예수님의 삶과 가르침, 또 죽음과 부활을 깊이 묵상하시고 풍성한 은혜와 사랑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주인은 누구입니까? 요즘 젊은 세대는 이렇게 답변합니다. 제 인생의 주인은 저 자신입니다. 하나님 대신 나 자신을 믿고 스스로 생각하고 결정하고 판단합니다. 그 결과도 내가 책임을 지면 되지 않겠냐라고 말합니다. 얼핏 들으면 참 멋있고 당당해 보인다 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이런 고백을 하는 사람들 뒤에는 공통적인 모습이 있습니다. 겉으로는 당당해 보이지만 속으로는 굉장히 불안에 떱니다. 어떤 분들은 하나님 대신에 우상을 섬기며 살아갑니다. 누군가에게는 돈이 우상이자 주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묵상하기보다 하루 종일 시간이 되면 돈을 묵상합니다. 어떻게 하면 돈을 많이 벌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내 자산을 지키고 증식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들로 머리가 복잡합니다. 인생의 중요한 선택과 결정의 기준도 확실합니다. 돈이 되면 하는 것이고 돈이 되지 않으면 하지 않습니다. 돈이 되는 인간관계는 맺는 것이고 돈과 무관하면 멀어집니다. 하지만 그렇게 돈을 주인으로 믿고 살다 보니 돈은 많아질 수 있겠습니다만 만족은 늘지가 않고 욕망은 줄어들지 않고 더 커져가며 불안과 공허함은 깊어집니다. 또 어떤 누군가는 성공이라는 주인을 모시고 살아갑니다. 더 높은 자리와 더 많은 칭찬과 인정, 더 많은 스펙을 쌓기 위해서 쉼없이 달려갑니다. 하지만 정작 그 목표를 달성하고 그 자리에 오르게 되면 마음은 왜 이렇게 허전한지 모르겠습니다. 사람들의 평가와 사람들의 인정이 주인이신 분들도 있습니다. 사람들의 시선에 휘둘리고 칭찬 한마디에 굉장히 기뻐했다가 비난 한마디에 무너지기도 합니다. 이처럼 사람들과 대화를 나눠보면 각자 주인님을 모시고 살고 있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제외한 거짓 주인들은 우리에게 참된 평안과 행복, 또 구원과 영생을 가져다 줄 수는 없습니다. 오히려 거짓 주인을 따르게 되면 단기간에는 무엇인가가 주어지는 것 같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우리의 영혼이 황폐해지고 병들어가고 있구나라고 하는 것을 목격하게 됩니다. 예수님은 이러한 현실을 너무나 잘 알고 계셨기 때문에 본문 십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하여금 생명을 얻고 더 풍성하게 얻게 하려는 것이다. 거짓 주인은 우리의 삶을 궁극적으로는 무너뜨립니다. 하지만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모시게 되면 우리의 인생은 달라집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낮고 천한 이 땅에 직접 내려오셨고 우리에게 풍성한 삶을 주시기 위해 자신의 목숨까지 내어주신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이용해 먹는 악덕 업주가 아니라 우리를 위해서 자기의 생명까지, 가장 소중한 생명까지 아낌없이 바치신 선한 주인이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선포되는 말씀을 통하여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다시금 모시고 그분의 은혜와 사랑 가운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 번째로 예수님만이 참된 주인이십니다. 예수님만이 참된 주인이십니다. 요한복음 구 장에서 태어날 때부터 앞을 보지 못했던 한 사람이 예수님을 만나서 시력을 회복했던 사건에 대해서 함께 보았습니다. 이 사건은 겉으로 보기에는 눈먼 자가 눈을 뜨게 되었던 놀라운 기적 사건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만, 이 이야기는 단순한 치유 사건이 아니라 우리 인생의 더 본질적인 문제에 대해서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누가 진짜 주인일까? 누가 참된 주인일까? 어떤 주인을 따라가야 하는가? 라는 질문입니다. 그동안 시각장애인은 참된 주인을, 선한 목자를 만나지 못했습니다. 당시 선한 목자로 여겨졌던 종교 지도자 바리새인들은 겉으로는 굉장히 훌륭해 보였고 경건해 보였습니다. 하지만 시각장애인의 경우 죄인의 자녀로 낙인을 찍고 멀리하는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 그는 늘 성전 앞에 앉아서 구걸했지만 그 누구도 그에게 진심으로 다가가서 돌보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시각장애인이 갖고 있는 그 아픔에 대해서 같이 함께 아파하고 공감하기보다는 그의 아픔의 문제를 신학적인 주제, 토론의 주제로 삼고 이야기거리로 삼았을 뿐이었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은 달랐습니다. 그를 외면하지 않았고 찾아가셨고 만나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의 눈을 실로암 연못에서 뜰 수 있도록 도와주셨습니다. 그 이후 이 사람의 인생은 완전히 바뀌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기쁨의 순간에도 바리새인들은 같이 즐거워하지 않았습니다. 태어날 때부터 앞을 못 봤던 사람이 보게 되었으니 얼마나 기쁘고 감사한 일입니까? 하지만 그들은 오히려 그를 몰아세우며 추궁했습니다. 너의 눈을 고쳐준 사람은 누구냐? 나사렛 예수가 만약 안식일에 너의 눈을 고친 것이라면 그는 죄인이다 라고 얘기하며 예수님으로부터 치유를 경험했던 시각장애인을 회당, 즉 교회에서 쫓아내어 버렸습니다. 이 장면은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 사실을 보여줍니다. 누가 진짜 주인인가? 라는 질문입니다. 바리새인들은 그 당시에 선한 목자다라고 하며 거룩한 척을 했지만 실제로는 맡겨진 양을 사랑하지 않았고 특별히 약한 양의 경우에는 외면했습니다. 겉으로는 좋은 주인처럼 행세했지만 그 속에는 권력, 체면, 인기, 평판만이 가득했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은 이들을 가리켜 일 절을 보게 되면 강도다, 도둑이다, 선한 목자와 좋은 주인이 아니다 라고 단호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반면에 예수님은 어떠한 분이시냐면 본문 이 절을 보게 되면 예수님은 문으로 들어가는 목자라고 묘사되어져 있습니다.
문을 통해서 어려움 없이 당당하게 들어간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신 참된 주인, 진짜 목자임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양들의 진짜 주인 하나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막지 않고 그 문으로 당당하게 들어갈 수 있도록 해주셨다라는 겁니다. 삼 절을 보게 되면 문지기는 예수님께 문을 열어드리고 예수님은 들어가셔서 양들의 이름을 하나씩 둘씩 불러서 인도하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인정하신 선한 목자, 우리의 진짜 주인이신 줄로 믿습니다. 지금 우리는 누구를 주인 삼고 살고 있습니까? 누구의 음성을 따르고 있습니까? 세상에는 여전히 겉모습은 그럴, 그럴듯하지만 실제로는 자기 욕심을 위하여 사람을 이용하는 가짜 주인들이 생각보다 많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사이비 이단 교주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스스로를 선한 목자, 재림 예수, 이긴 자, 보혜사 등등 자신을 소개하며 사람들을 지배합니다. 그들은 종교를 가지고 사람들을 지배해서 착취하는 가짜 주인, 종교 사기꾼에 불과합니다. 그런데 그들이 워낙 행세를 잘하다 보니 진짜인지 가짜인지 분별하기가 때로는 어려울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분별할 수 있는 좋은 기준이 있는데 그들의 삶의 열매, 삶의 모습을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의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은 평생 무소유로 사셨습니다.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라고 하신 말씀이 있는데 이건 무슨 말씀이냐면 오늘 밤에 잘 곳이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집이 없으셨기 때문에 마땅히 그날 저녁에 이동하시게 되면 어디서 자야 되는가, 이 표현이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라는 표현이었습니다. 또 주기도문을 보게 되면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에게 오늘의 양식도 넉넉하지 않았구나 라는 것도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오늘은 뭘 먹어야 되지, 끼니 걱정을 그렇게 하니까 예수님이 하셨던 말씀이 공중에 나는 새를 봐라, 들판에 피는 백합화를 봐라, 하나님께서 다 먹이시고 입히시는 것처럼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우리가 구하고 있으니 하나님께서 필요한 것을 더하여 주실 것이다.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니까 걱정하지 말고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자라고 말씀하셨던 겁니다. 하지만 우리 주변에 있는 가짜 주인들, 사이비 교주들 어떻습니까? 개인 명의의 집도 땅도 다 있습니다. 통장을 보게 되면 계좌에는 돈이 넘쳐납니다. 겉으로는 경건한 말을 하지만 실제로는 종교를 이용해서 사기를 치는 사기꾼에 불과하다라는 겁니다. 그들의 삶의 열매를 보게 되면 예수님을 닮은 적도, 예수님의 삶을 따른 적도 없습니다. 예수님을 팔아서 혹은 이용해서 사람들을 지배하고 결국은 자기 돈 버는 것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은 그들의 인생과는 정반대되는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높은 하늘의 보좌가 있었지만 낮은 이 땅에 내려오셨습니다. 병든 자, 죄인, 사회에서 소외된 사람들, 약한 양들 곁에 머무셨습니다. 그들과 함께 식사도 하셨고 살기도 하셨습니다. 제자로 부르셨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예수님은 양을 이용하지 않고 양을 위해서 자기 생명까지 내어주셨다라는 겁니다. 양들을 살리기 위해서라면 가장 소중한 목숨까지 바치신 분이 바로 참된 주인 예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사순절 아침에 다시 한번 우리 마음의 중심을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나는 지금 누구의 영향을 가장 많이 받고 있을까? 나는 누구의 다스림을 받고 있을까? 내 삶의 주인은 누구일까? 세상의 강도와 도둑들에게 속지 않고 이제는 우리를 위해서 모든 것을 내어주신 예수님, 말뿐만 아니라 실제 삶을 통하여 생명까지 바치신 예수님을 내 삶의 주인, 선한 목자로 모시고 그분의 인도하심을 받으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입니다. 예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입니다. 예수님은 단순히 우리를 다스리시는 주인이 아닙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의 이름을 알고 계시며 지금도 부르고 계신 선한 목자인 줄로 믿습니다. 삼 절 말씀을 보게 되면 문지기가 문을 열어주게 되면 목자는 우리 안으로 들어가는 것이고 그 이후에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서 인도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굉장히 감동적인 장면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무리 중에 그냥 하나 일부러 보시는 것이 아니고요, 우리의 이름을 각각 부르시고 개별적인 존재로 기억하시고 존중하시고 사랑하시는구나 라는 것을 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세상의 지도자들은 사람을 숫자로만 여깁니다. 때로는 사람을 조직의 부속품처럼 사용하기도 하고 더 이상 나의 필요가 없다라고 하면 내치기도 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전혀 다릅니다. 우리가 세상 기준으로 작고 연약한 존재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바 된 소중한 사람으로 여기시며 따뜻한 음성으로 부르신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때때로 스스로를 하찮고 무가치하게 여길 때가 있습니다. 나 같은 사람을 예수님이 알고 계시긴 할까라는 마음이 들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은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각 사람의 이름을 알고 계시고 기억하고 계시고 부르시며 절대로 잊지 않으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제가 신학교 일 학년 시절에 한 친구와 함께 내 이름 아시죠? 라고 하는 찬양을 부른 적이 있습니다. 후렴구가 어떻게 되냐면 내 이름 아시죠? 내 모든 생각도 내 흐르는 눈물 그가 닦아주셨죠. 인데 저는 이 찬양을 부를 때 무미건조하게 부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옆을 보니까 남자 동기였는데 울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laughs> 야, 너 왜 우냐? 라고 물어봤더니만 그 친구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하나님이 내 이름을 알고 계신다는 사실이 너무나 놀랍고 너무나 감사해서 눈물이 났다라는 겁니다. 그 고백을 딱 듣고 나니까 저도 가슴이 먹먹해졌습니다.
사실 저는 하나님이 내 이름을 아는 것은 당연한 일이지라고 생각을 해왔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깨닫게 됐던 겁니다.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주관하시는 하나님께서 우주의 아주 작은 나라는 존재를 알고 계신다는 것이 얼마나 영광스럽고 감사한 일인지 새삼스럽게 느껴졌다라는 겁니다. 대학교 총장님이 길을 걸어가다가 학생인 내 이름을 부르셔도 감동이고, 군대 장군님이 일개 병사인 내 이름을 기억하셔도 감격인데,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나를 알고 계시고 내 이름을 불러주시고 그 눈물 닦아주신다면 이것보다 더 큰 은혜는 없겠구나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은 오늘도 우리를 부르고 계십니다. 철수야, 영희야, 나를 따라오너라. 이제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그 음성에 귀를 기울이는 것, 그것만 남아 있습니다. 본문 사 절 후반절을 보게 되면 양들의 특징은 목자를 알고 그분의 음성을 따라간다라고 합니다. 목자의 소리를 정확히 식별할 줄 알기 때문에 낯선 목자의 말은 따르지 않는 것이 양의 특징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반대로 살 때가 많습니다. 예수님의 음성은 둔감하고 세상의 소리에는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한다라는 겁니다. 세상이 주는 말, 인정, 유혹의 메시지는 귀를 열고 마음으로 믿고 즉각적으로 반응을 하는데, 정작 예수님의 음성은 듣지 않고 믿지 않고 따르지 않고 미룬다라는 겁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이런 질문을 하십니다. 목자의 음성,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의 음성을 듣는다는 게 도대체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정말 저도 들을 수 있는 게 맞습니까? 라는 질문입니다. 예수님의 음성이라고 하는 것은 사도 바울이 체험했던 것처럼 신비한 소리로만 오는 것은 아닙니다. 성경을 보게 되면 예수님은 사람, 환경, 기도, 환경을 통해서 다양한 방식으로 말씀을 하십니다. 어느 날은 누군가와 대화를 나누었는데 그분의 한마디가 도무지 사라지지 않고 내 마음에 남아 있습니다. 기도를 하는데 어떤 장면이나 성경 구절이 계속해서 떠오릅니다. 겉으로는 잘 될 것 같은데 자꾸만 막히고, 도무지 안 될 것만 같았는데 너무나 술술 풀려가는 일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환경을 통해서도 말씀하실 때가 있습니다. 또 어떤 날은 무심코 말씀을 들었는데 집에 가서도 그 말씀이 떠나가지 않고 점점 더 또렷해지고 동일한 말씀을 계속해서 듣게 됩니다. 이렇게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은 사람, 환경, 기도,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음성을 들려주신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남은 것은 분별을 해보고 목자의 음성을 따르는 것만 남아 있습니다. 오늘 하루 다양한 통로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음성을 귀 기울여 들으시고 선한 목자의 인도하심에 따라 한 걸음씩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끝으로 예수님의 음성에 순종합니다.
예수님의 음성에 순종합니다. 본문 사 절입니다. 자기 양을 다 내놓은 후에 앞서 가면 양들이 그의 음성을 아는 고로 따라오되라고 되어 있습니다. 목자는 양보다 앞서 간다라고 하는 표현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단지 우리를 부르시는 분만이 아니라 우리보다 앞서 걸어가시는 선한 목자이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저쪽으로 가라 지시만 하시지 않습니다. 앞서서 그 길을 걸어가고 계시고 우리가 안전하게 따라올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는 분이 선한 목자다라는 겁니다. 목자는 직업의 특성상 양들보다 항상 앞서서 걸어가야만 했습니다. 양들은 자신을 보호해줄 목자가 앞에 있을 때, 앞에 걸어갈 때만 안심하고 따라간다라고 합니다. 목자가 앞장서서 걸어가면 위험한 것을 먼저 감지하게 되고 또 울퉁불퉁한 것이 있으면 평평하게 만들고 때로는 앞장서 가면서 들짐승과 도둑이 있으면 양을 지켜줍니다. 이처럼 참된 목자는 단순히 방향만 지시하는 것이 아닙니다. 먼저 그 길을 앞서 걷는 자, 희생과 책임을 감당하는 자가 선한 목자에 해당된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딱 그렇게 하셨습니다. 우리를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여 주시고 때로는 우리를 연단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크신 섭리를 이루어드리기 위해서 사망, 사망의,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그쪽으로 인도하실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두려워하지 않아도 되는 것은 그 험한 골짜기 앞에서도 예수님께서 방향만 지시하지 않고 먼저 앞서 걸어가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시편 이십삼 편 사 절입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다윗의 고백입니다. 예수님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 있다 할지라도 앞에 서서 걸어가고 계시기 때문에 자신은 두려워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고백이었습니다. 오 절입니다. 본문은 또, 또 하나의 중요한 영적인 원리를 보여줍니다. 타인의 음성은 알지 못하는 고로 타인을 따르지 아니하고 도리어 도망하느니라. 즉 양은 목자의 음성, 앞장서서 걸어가시는 목자의 음성을 듣고 그 길을 따르지만 낯선 이의 소리는 듣지 않고 도망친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는 반대로 할 때가 생각보다 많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면, 선한 목자가 이야기하면 도망칠 때가 있고 세상의 소리에는 즉각적으로 순종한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기도해라, 용서해라, 조금만 더 인내해라 라고 말씀하시면 우리는 이렇게 반응할 때가 많습니다. 저는 잘 동의가 되지가 않습니다. 지금은 너무 바쁘니까 다음에 말씀해 주세요. 지금은 마음이 너무 힘드니까 공감만 해주시고 다른 얘기하지 말아주세요. 쉽게 거절합니다. 하지만 세상이 말하는 소리에는 망설임 없이 반응할 때가 많습니다.
이 정도는 남들도 다 하니까 괜찮아. 내 감정대로 해. 절대로 손해보지 마. 이런 말에 대해서는 너무나 쉽게 설득이 되고 타협해버릴 때가 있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양은 주님의 음성을 듣고 그 길을 따르는 자인 줄로 믿습니다. 세상의 소리가 아무리 크고 유혹이 강하다 할지라도 목자의 음성을 바르게 분별하고 따라가는 것입니다. 하지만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은 때로는 쉬운 길, 편안한 길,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만 걸어가라고 하지 않습니다. 좁은 길, 험한 길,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앞장서 가시며 따라오라고 말씀하실 때도 있다라는 겁니다. 오해를 감수해야 되고 참고 기다려야 되며 손해가 되는 것들을 선택하라고 말씀하실 때가 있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그때마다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은 그 길 앞에서 예수님께서 먼저 걸어가고 계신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사순절을 살아가는 이 새벽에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시고 때로는 좁은 길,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걸어가라고 말씀하실 때에도 예수님이 앞서 걸어가고 계신다라고 하는 것을 신뢰하며 믿음 가지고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하루를 더 살 수 있는 소중한 생명을 선물로 주시고 하루의 시작을 세상의 거짓 메시지에 귀 기울이지 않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열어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모시고 예수님의 음성에 따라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때로는 좁은 길로 걸어가라고 말씀하실 때에는 앞서 계신 예수님을 바라보며 용기를 가지고 믿음으로 반응할 수 있도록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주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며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예물을 드린 손길들이 있습니다. 간절한 마음의 소원을 담아 십일조와 감사 헌금, 일천번제와 서원의 예물로 주 앞에 올려드리오니 모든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고 하늘의 신령한 것과 땅의 기름진 복으로 충만하게 채워 주시옵소서. 몸과 마음과 영혼의 질병이 있는 환우들이 있습니다. 성령께서 아픈 부위에 친히 안수하여 주시고 기름을 부어주사 모든 질병에서부터 깨끗하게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실 줄 믿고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함께